주 임재하시는 곳에, 주 임재하시는 곳에 우리 함께 찬양하리. 일어나 기쁨으로 소리 높여 찬양해. 주 임재하시는 곳에 우리 함께 찬양하리. 일어나 기쁨으로 소리 높여 찬양해. 내 영혼 노래하며 춤추게 하시네. 기쁨의 이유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공항동 주민센터 희망드림 팀장 표금입니다. 공항 벧엘교회에서 오랜 시간 동안 우리 지역사회를 위해서 이렇게 쌀과 후원 물품을 해주셨는데요. 너무 감사드리고 이 지역의 어려우신 이웃분들에게 큰 힘이 되어주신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이 쌀 나눔 한 지도 벌써 17년, 18년이 되었습니다. 그동안 당회장 목사님을 비롯하여 여러분들이 헌금해 주신 은혜로 이렇게 잘 감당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 감사한 것은 이 쌀 나눔을 통하여 받아가시는 분들이 교회에 기둥을 붙잡고 감사하다고 말씀을 해주십니다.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오늘 이렇게 연말 이웃사랑 나누기에 함께하게 돼서 너무 반갑고 기쁘고 즐겁습니다. 우리 모두가 늘 차가운 겨울에도 따뜻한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늘 상존할 수 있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
앞으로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을 실천하면서 지역사회 주민들과 함께 나눔과 섬김의 공동체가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연말 쌀 나눔 행사를 통하여서 이웃사랑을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. 앞으로도 우리 당회로부터 이 연말 쌀 나눔 행사가 더욱더 힘있게 추진될 수 있도록 저희 당회가 힘써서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런 행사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